네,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자, 석초 오늘도 종자목 종류 많이 갖고 왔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자, 선택하십시오. 자, 1번은 천정리. 이거는 직접 키웠던 겁니다. 자, 천정입니다. 천정. 위탁 판매하기 때문에 또 저렴이 제마진 없이 또 날리겠습니다. 남산관도 마찬가지. 종자입시오. 남산관입니다. 남산관. 그 다음에 저는 대대로 호무리가 잘 꺼있지요. 봐보세요. 변도 잘생겼습니다. 아, 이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 호가. 자, 꺼 있습니다. 자, 변도 아주 좋아요. 자, 우측에도 호가 다 꺼 있습니다. 발전 한번 제대로 한번 시켜보십시오. 대도로입니다. 자, 온누리 무지. 어제 제가 이 집에서 한 촉이 호걸리는 걸 갖고 왔습니다. 또 사진, 그러고 또 판매도 했지요. 그것도 사진을 보여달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온누리 무지. 또 호나 중틀 한번 태워보십시오. 자, 수광. 운무령인데 색 발현이 우리 또 소장님께서 발현을 좀 못 시켰네. 이거 갖고 발만 또 수태 좀 감으면 대만 티 나옵니다. 자, 종자하시라고 약간 서바서 끼고 있습니다. 자, 태홍수의 주구마 소심 태홍수. 그 다음에는 입변 3반호에 변이 잘생겼습니다. 까락까락 변이 봐보세요. 입변 3반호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가씨 무지. 이것도 갖고 와갖고 중틀 한번 태워보십시오. 자, 입변 복류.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라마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또 뿌리 설명해 드리, 자세 잘 보십시오. 1번은 천정예. 자, 뿌리는 5가닥입니다. 아주 건강하죠? 뿌리 5가닥. 자, 신화 뿌리도 요거 받았고, 자, 건강합니다. 요 키웠던 게 양쪽 신화 받았는 겁니다. 천정입니다. 천정. 자, 7cm 0.9. 가격이 250만 적혀서 250만원. 이런 거 대만 종자십시오. 천정 3쪽짜리 250이다. 아, 난값이 완전 이래 떨어질 수가 있네. 옛날 같으면 몇 천만원 난초를. 자, 이빨 잡을 기회는 다시 오진 않습니다. 자, 천정예. 한쪽 양쪽 신화 뿌리 5가닥 건강하지요. 뿌리는 건강한 다 살아있습니다. 자, 가격이 250만 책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난초는 남산관예. 자, 남산관 두 촉짜리 15cm나 0.9.
뿌리는 신화 뿌리 내렸고예. 자, 0.9 남산강입니다. 종자하시라고 제가 또 저렴이 냈기에 빨리 잡아와세요. 이런 거. 남산강 거의 신화가 다 자라고 있네요. 자, 남산강 15cm 0.9 가격가 135만원 책정했습니다. 135만원에. 자, 천천히 잘 보십시오. 뿌리도 뿌리 난 잘 보고 선택하십시오. 자, 세 번째는 대대로 합니까? 대대로. 아, 이 모측에도 호선이 쫙 꺼 있습니다. 이 진짜 잘 모였지요. 다 모였습니다. 덩이 봐보세요. 덩이. 요 입장 이쪽으로 반 정도로 다 호가 들어있으면 한번 보여드릴까? 자, 잘 보세요. 자, 저쪽 편에 호가 들어있습니다. 저쪽 편에도 호가 호무리가 잘 덩이를 잘 들었어요. 이거 봐보세요. 저쪽 이쪽 다 들어있어요. 반성으로 딱 되어 있잖아요. 이쪽 호 잘 들었습니다. 이거 툭툭 태워 툭툭 난리 안 나고로. 자, 대대로 두 쪽짜리 15cm, 1cm까지 나와요. 가격은 48만원 책정했죠. 자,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대대로 완전히 상장입니다. 대만 잡아, 이거는 안 잡아가면 대 바로 키울 기라네, 이거는. 이게 또, 숨 굳는 게 내 특기입니다. 자, 뿌리는 건강하고예, 대대로. 그 다음에 난초는 온누리, 온누리. 세 촉짜리 아주 건강한 온누리입니다. 반성어가 쫙 보이네. 제가 어제 이 난초를 호걸리는 거 팔았습니다. 250 주고. 자, 거집 난초입니다. 거집 난초. 또 사진이 찍어 놔은 게 있기 때문에 또 보여달라 하면 보여드릴게요. 진짜입니다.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그 집에서 빼왔는 난초이기 때문에 반성호가 덩이 쫙 보이네. 자, 오늘이 뭐지? 세 촉짜리 10cm 나오고 0.9. 가격은 25만원 책정했습니다. 25만원. 자, 나온 집에서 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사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구매하시면 사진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고집난초네, 고집난초. 다음에는 수강리. 자, 아주 건강한 수강입니다. 수강. 두 쪽짜리. 뿌리도 건강하게 신화뿌리 다 내렸습니다. 자, 색감은 주입니까? 수강리, 수강. 수강이 원래 성정위에입니다. 성정위에. 이 또 변이 상당히 좋아서 떡잎 봐보세요. 모척 떡잎 봐보세요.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색감이 극강으로 오고 있네. 뿌리 건강하고, 예, 수강. 이런 거 대만 잡아가 종자해야 됩니다. 작품도 아주 좋죠.
자, 작품 돼가지고 완전 크기도 두 촉짜리 15cm 나오고 1cm까지 나와, 1cm까지. 가격이 33만원 책정 33만원. 자, 종자입수 수강. 그 다음에는, 자, 운무령입니다. 운무령. 소장님께서 좀 엄지 비슷한데 키웠는가, 제대로 발생을 못 시키갖고, 요 일장만 했다. 문의가 들었네. 아, 안 그러면 대박 날 텐데. 하여튼 뿌리도 건강하고, 예, 이게 다 갖고, 잘 키우면 가갖고, 대만 또 발생하면 시키비싸네. 대박나고로 발생시키면 대대로 나옵니다. 운무령은. 자, 두 쪽짜리 뿌리도 건강하고, 건강하죠? 11cm 0.9. 가격이 68만원, 68만원. 이것도 안 잡아가면 뭐, 딱 순간에 되는 난초입니다. 아따, 운무령. 자, 11cm 0.9 68만원. 제대로 문의 뭐, 무시면 한 100만원 넘어갈 난초인데. 아, 아깝다. 지금 키우면 대략 문을 끼인데. 아, 그 다음 난초는 태홍수입니다. 태홍수. 주구마 소심예. 자, 한 촉, 두 촉, 세 촉, 네 촉, 다섯, 여섯 촉입니다. 여섯 촉. 아, 내년에는 꼭 보겠는데. 자, 뿌리는 건강하고 태홍수. 여섯 촉, 17cm나 0.9. 가격은 30만원 적게 30만원. 아, 작품 대가는 태홍수입니다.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거는. 자, 뿌리도 건강하고 태홍수. 조그마 소식입니다. 여섯 촉 17cm 0.9. 가격이 저렴이 냈으면 30만원 거든. 즉, 저렴 말낀데. 자, 다른데 판단하셔갖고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거는. 조그마 소식입니다. 다음에는 3반호인데. 자, 멋지 3반호 계속 발전하는 난초입니다. 이거는 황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건기를 안 빠질란가. 끝까지 장담은 못하겠고, 일단은 화려하게 잘 먹어 나와서 봐보세요. 뿌리는 건강하고, 입변 3반호 두 촉짜리 14cm나 0.9. 가격이 23만원 책정했습니다. 변 끝을 봐보세요. 오갖고. 아, 종자성 좋아 보이네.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자, 입변 3반호 두 촉짜리 14cm 0.9. 가격은 23만원 책정했습니다. 23만원예. 자, 뿌리는 건강합니다. 자, 가격은 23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아홉 번째는 아가씨 무지입니다. 아가씨 무지. 대촉 다섯 촉짜리, 다섯 촉. 뿌리는 뭐, 최상이 최상. 아, 소장님 잘 키웠네. 이또 배워야 되겠다, 진짜. 아, 뿌리는 뭐 최상입니다.
뿌리 잘 키우면 난 또 뭐 최상이네. 이런 데서 막 호를 한번 태워보든지 중투를 태워보든지. 자, 아가씨무지 명색이 5축짜리, 5축짜리. 뿌리도 건강하고 20cm 나오고 0.9. 가격은 18만원씩, 18만원. 자, 이거 또 분척해갖고 똑똑 띄갖고 하나하나 씹어. 그러면 또 호가 잘 튀나온다는 건 설이 있습니다. 하여튼 모르겠고, 그것까지는 장담은 못하고, 예, 그런 가능성이 또 높다 하더라고. 똑똑 뛰게 뭐. 자, 중투로 바로 한번 태워보든지. 바로 호로 들었나? 이거 뭐고? 호를 그려드릴까? 하여튼, 자, 아가씨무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입변 복륜예. 자, 요거는 재미나마 키우라고 저렴이 냈으니, 자, 부담도 안 되고 냈습니다. 자, 복륜 안도 써있는 5축짜리. 뿌리는 건강하고 5축짜리입니다. 17cm 나오고 0.6. 가격은 25,000원 있죠. 25,000원. 복륜 뭐 산에가 캘락하면 엄청 힘든 복륜인데도 가격대는 얼마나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또 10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천종 종자 없으신 분 요거가 키워보시 천종, 천종. 누구나 갖고 싶은 천종. 자, 저렴이 냈으니 잡아가세요. 남산관도 마찬가지. 자, 대대로에 아주 발전성이 좋은 대도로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면이 아주 잘생겼죠. 끝으로 산반성을 다 물고 있고 가로 호로 다 물고 있습니다. 자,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 자, 신화가 오늘 멋지게 나왔어요. 봐보세요. 대가 엄마 쪽에도 호가 다 걸려 있습니다. 대도로입니다. 자, 오늘이 무지. 자, 중탄 태우시 반송어가 속입장이 반송어가 좀 비지에 이 집에서 호를 태웠는 걸 제가 구매해갖고 판매도 했습니다, 오늘. 자, 어제 바로 판매했죠. 자, 입변 수광예 아가씨 무지. 입변 3만원에 태홍수에. 자, 운무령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설명 다 해드렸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항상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